자, 우리 문제 하나하나를 어, 지금 하나하나 해결하고 있죠? 하나 해결하고 있어요. 아, 문제를 해결하고 있어요. 어. 자, 우리 무능력이 이제 문제를 만든 거죠? 그러니까 능력을 이제 하나하나 어, 뭐요? 키우든가 아, 모이면 되죠. 아, 모이면. 그럼 해결돼요. 해결 못할 게 없죠. 자, 오늘은 어, 병, 병. 병에 걸렸다. 어? 자, 병이 이제 어, 이 개인이 어, 개인이 이제 부족해서 오는 게 있고요. 어, 또 이제 집단이 어떻게 해요? 어, 과잉으로 이제 퍼져서 오는 게 있어요. 시작은 여기서 시작되는 거죠. 어, 여기서 시작돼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응? 이게 해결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커지는 거죠. 마치 불이 났어요. 불을 못 끄면 어떻게 돼요? 어, 불이 계속 커지죠? 어, 똑같아요. 어? 어, 불, 처음에 불 났다 그러죠. 나중에는 뭐라 그래요? 대형화재죠. 화마가 스치고 지나갔다. 그래. 화마. 어? 그렇죠. 병도 마찬가지예요. 응? 자, 요, 요럴 때는 이제 뭐예요? 요거는 이제 질병이라고 그래요. 어, 질병. 병질이죠. 병. 어? 병이 나고 또 병이 났단 말이에요. 요건 뭐예요? 요건 역병이죠. 역병. 개인의 질병이 역병으로 이렇게 불이 커지듯이 커지는 거예요. 자, 요건 이제 뭐예요? 근심이 쌓인 거죠. 뭐 근심, 그죠? 근심이 쌓인 거예요. 응? 걱정. 응? 뭔가 흠이 있는 거죠. 개인이 흠이 있는 거예요. 개인이. 개인이 흠이 있는 거예요. 병이 볼 때 흠이 있는 거죠. 응? 또 결점이 있는 거예요. 결점. 아, 결점이 있는 거예요. 또 뭐가 있어요? 하자가 있는 거예요. 하자. 응? 사람마다 이제 종류가 틀리죠. 오만 가지. 네? 오만 가지 끝없다고 말해요. 오만 가지 병이 어, 생기는 거예요. 질병으로. 자, 요게 이제 집단이 되면 어떻게 돼요? 어? 역병이죠. 여기 이제 뭐예요? 어? 우리 아까 공부했죠? 어, 감염이죠. 어, 감염병이에요. 감염병. 감염된 거예요. 감염. 여기서 이렇게 전해져 왔단 말이야. 어? 퍼져서. 어, 즉 어, 전염병이죠. 어, 전염병.
응? 뭐 법정 전염병 이런 말 있죠? 어, 법정 전염병. 즉 돌림병이죠. 어, 병이 막 돌아, 돌아다니는 거예요. 돌아다니는 거예요. 돌림병 또는 뭐 유행병. 어, 유행병. 전 세계 유행되면 뭐라 그래요? 어, 팬데믹이라고 해요. 팬데믹. 응? 자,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응? 요거는 질병, 요거는 어, 역병. 이렇게. <laughs> 이제 정리됐죠? 어, 정리됐죠. 응. 자, 이걸 해결해야 돼요. 그죠? 어, 이제 병을 해결해야 돼요. 병을 해결해야 돼요. 그러려면 요거 무능력에서 벗어나서 이제 능력이 보여야 되겠죠. 그죠? 무능력은 이렇게 두 가지예요. 응? 두 가지를 알면 이제 무능력이 없어져요. 하나는 뭐예요? 하나는 응? 개인의 어, 개인의 뭐가 있어요? 개인의 어, 괴로움, 괴로움, 고통이죠. 고통. 무능력이죠? 어, 뭐, 나 괴로워. <laughs> 고통이 있고. 어, 처음에 근심이 있다가 쌓여서 이제, 어? 어, 무능력이죠. 응? 이걸 뭐라 염증이라고 하죠? 염증. 어. 염증이 뭐야? 염증. 응, 염증. 어? 이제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어, 어떻게 해요? 여기까지. 여기 뭐예요? 네, 집단, 그죠? 어, 집단, 뭐예요? 어, 감염. 어? 뭐죠? 감염. 네, 질병이 역병으로 퍼진 거야. 어? 네, 퍼진 거야. 잉크가 퍼지듯이 퍼졌어, 잉크가. 어? 어, 막 퍼져요. 자, 여기부터 이제 여기까지가 뭐야? 어, 무능력이다. 이렇게, 이렇게 무능력이었어요. 이렇게 무능력. 여기서 이렇게 간 거죠. <laughs> 나도 무능력, 어, 너도 무능력, 어? 우리가 무능력. 이렇게 된 거예요. 또 하나가 있죠. 또 하나. 또 하나. 그게 뭐야? 마찬가지. 개인이 뭐가 있어요? 개인이? 어? 어, 빈궁해. 빈궁. 빈궁. 즉, 가난해. 어? 가난해. 돈이 없어. 먹을 게 없고. 그럼 어떻게 돼요? 병이 오죠? <laughs> 어? 어, 심지어는 못 먹으면 아사가 와요. 어, 죽음까지 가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부터죠. 또, 어디까지요? 어디까지? 어? 응? 뭐야? 집단. 집단? 뭐죠? 어, 궁핍까지, 궁핍.
이게 쌓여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궁핍. 어? 어. 그럼 이제 뭐야? 마찬가지로 두 가지의, 두 가지의 무능력으로 병이 오는 거예요. 이건 이제 건강이고 이건 경제겠죠? 어, 건강 경제가 어, 부족하면 병이 와요. 응? 자, 이제 이걸 키워야 돼. 이걸. 어, 이걸 키워야 돼. 마찬가지죠? 두 가지예요. 응? 응, 응. 자, 괜찮아요? 응, 응. 자, 받으셔. 자, 어떤 능력이 있어야 돼요? 어떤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음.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뭐뭐부터, 어, 어, 뭐뭐까지죠? 뭐뭐까지. 뭐부터요? 마찬가지 개인이죠? 개인. 응? 개인은 뭐가 있어야 돼요? 어, 요거, 요거 이제 벗어나야 되니까 뭐가 있어야 돼요? 요걸 벗어나는 걸 뭐라 그래요? 어, 면역이죠? 어, 개인의 뭐야? 어, 면역, 뭐야? 어? 어, 능력이 있어야 돼요. 면역 능력. 어? 합쳐서 면역력이라고 하죠? 면역력 또는 면역 능력부터 나부터 있어야 돼요. 면역력이. 어? 어. 부터 집단의 뭐예요? 집단의 응? 응. 집단 면역 어. 어? 어. 응? 능력이죠. 집단 면역 능력. 능력까지. 어, 여기 있어야 돼요. 나 혼자서 있어도 되는 게 아니에요. 나도 면역력이 있고 너도 있고 우리가 면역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걸 집단 면역이라고 해요. 있죠? 음. 자, 우리 또 면역 강의가 있죠. 어, 면역 강의 또 우리 학습을 해야 어, 이해가 가요. 그죠? 해결되죠, 해결. 또 마찬가지예요. 이제 또 개인의 뭐가 있었어요? 개인의? 어? 이거 벗어나려면 뭐예요? 이거 벗어나려면 이제 뭐예요? 요, 요거 벗어나야죠? 요거 벗어나려면 어, 면궁 능력이죠? 어, 면궁 능력. 어? 궁핍한 거에서, 궁핍한 거에서 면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죠? 궁핍에서 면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나부터. 어? 그 다음에 또 집단이죠? 어, 집단, 어, 면궁, 어, 능력이 있어야 돼요. 까지. 예? 요, 요거는 붙어죠? 어, 요거는 붙어네, 그죠? 어, 요거는 붙어. 요거는 어, 까지. 자, 이제 해결됐죠? 어, 요게 이제 없어지니까. 요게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어? 요게 없어지고, 요게 없어지고, 요 능력이 모이니까, 어, 해결될 수밖에 없죠? 어? 그 해결이 이제 뭐예요? 어? 마찬가지죠. 두 가지죠? 요게 다 해결돼야 돼. 그 병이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는 뭐야? 어, 개인, 그죠? 어, 개인, 뭐야? 건강, 건강 해결부터, 그죠? 나부터 건강해야 돼요. 나부터.
또 어, 집단, 집단 어, 건강 어, 해결까지. 음? 해결까지. 음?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또 어, 개인이죠? 어, 개인의 뭐가 해결돼요? 요, 요게 생기면 뭐가 해결돼요? 개인의 어, 경제. 경제, 그죠? 어, 개인의 경제 어, 해결부터, 그죠? 집단의, 어, 집단의 뭐가 이제 해결돼요? 요건 경제고, 요거는 어, 경세, 어, 재민. 어? 어, 국민을 구제하는 거예요. 그죠? 세상을 다스리고, 어, 어? 어, 그런 해결까지. 자, 이게 병 해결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어, 온 국민, 전 세계인이 뭐가 돼요? 그건 뭐예요? 어, 요건 뭐예요? 요건 어? 어, 넉넉하고, 그죠? 경제는 넉넉하고, 예? 넉넉해야 돼요. 그다음에 건강은요? 어, 정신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어떻게 해요? 어, 육체적으로, 어, 육체적으로, 어, 아무 탈이 없고, 그죠? 아무 탈이 없고, 어, 튼튼해지는 거예요. 어? 어, 개인도, 어, 집단도. 어. 자, 이제 우리가 그거를 현재 이루고 있죠? 어, 질병도 해결하고, 어, 역병도 해결하고, 어? 어, 또 면역력을 증강시키고, 어, 그게 사회 집단을 이루어서, 어, 개인과 집단의 모든 건강, 경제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어, 뭐예요? 시작이 됐죠? 예, 함께 이제 모이면 돼요. 왜? 집단이니까. 어? 요게 해결 안 되면, 요게 해결 안 되면, 이게 해결 안 돼요. 예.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병에 대한, 아, 뭐예요? 아, 능력을, 면역력과, 아, 면국력이죠. 어, 그걸 키워서 스스로 또는 스스로들 집단이 해결하는 거를 오늘 뭐야? 어? 어, 이제 우리가 전 세계를 향해서 이제 반포해야 돼요.